필살 자이언트 스윙.
야, 야, 내가 말 좀 편하게 해도 되지?
아, 반갑습니다. Hi, hi, 반갑습니다. 짠! 훔쳐왔지롱. 후, 이 최강 아바타. 이거 끼면 라디우랑 럭키랑 아무도 못하게 할 수 있어요. 그냥 다음에 니 앞줄 하려고 받아왔어요. 이거 들고 이제 럭키한테 가가지고 시키면 럭키 다 할 듯. 이거 그래, 내가 좋아했던 아바타. 이거 혓바닥 봐봐, 혓바닥. 혓바닥 너무 쉽다. 예전에 이걸로 많이 놀았거든요, 이런 걸로. 근데 이제 그분이 이번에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걸 이번에 아이씨 이거 왜 이렇게 왜 가린 거야 이거? 입은 거야 안 입은 거야 이거? 아니 이거 뭐 어떻게 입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건?
왁스? 왁스는 뭐야? 18은 뭐야 이거? 28은 뭐냐? 우씨. <laughs> 아, 오케이. 이런 아바타였구나. 아, 이거 뭐. 아니 뭐 right hand랑 left hand 뭐냐 이거? Asshole도 있네. Asshole은 욕을 하는 거겠죠? 잠깐만요. 이거 화면 좀 가릴게요. 잠깐만요. 한 개만 좀 해보자. 뭐야 이거? 아무것도 안 생기는데? 아, 자이님이 왔어? 곤란한데 그러면? 오늘 매운맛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 봐서는 안 될 분이 오셔가지고. 이거 옷 어떻게 옷 바꾸지? 어, 있다. Bodysuit. 이거 바꿔도 되는 거 맞아 이거? 바꿨다. 막 보이는 거 아니지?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없는 거 같은데? 어, 있는 거 같기도 하고. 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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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오, 생겼다. 어, 생겼다. 생겼는데 생기다 말았네? 잠깐만요. <laughs> 아이씨, 야, 기다려봐. 방송에서 쓸 수 있었지. 아, 오, 오, 아, 오케이. 아, 씨발, 깜짝이야. 이거 왁스, 이거, 야, 왁스. 이게 왁스가 이게 몸에 갑자기 크림을 묻혀버림. 아니, 몸에 뭔가 왁스를 묻혀버림, 그냥. 아니, 이거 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 보세요. 갑자기 왁스를 묻혀버림, 몸에. 이거 어떻겠어, 방송에서. 방송에서 어떻겠어.
좋은 거 보여주신다는 소문을 듣고 찾아왔습니다.
자이님, 시청자 좀 데려가세요. 뭐 하는 거야?
주인님이 보고 계셔.
보고 있다고? 그만 보세요. 자꾸 보면 이걸로 뭔가 해버립니다. 오늘 매운맛 방송 이걸로 해버립니다. 근데 매운맛 옷이 없어. 어, 우와, 치마 돌돌 떨려 이거? 헐. 아, 강철 치마인가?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안녕하세요, 전자예요. 전자님 성대모사.
크크, 신종 자살법.
아, 뭐야, 알 수 없네? 아니, 방송 시간 아닌가? 왜 여기 있지? 이상하다. 이거 공속 3건 밟으러 온 거 아니야? 이 새끼 어디까지 가나 볼까 해가지고 있는 거 아닐까? 그래, 해봐. 이 새끼 어디까지 가나 보자 라는 마음으로 있는 거 아니야? 아, 손절당함? 그 아바타는 닫지 마세요. 한번 좀 써야 돼가지고. 지금은 자이님 있으니까 말은 못하겠지만 나중에 말 잡고 해보자.
안돼, 집사는 장미를 막을 수 없어. 쪽수가 너무 많아.
아니, 내가 한 150명 정도 막을 수 있어. 나머지 2000명들은 너희들이 막아라. 장미단 막기. 이라샤이마세. <laughs>
필살 자이언트 스윙.
야, 야, 내가 말 좀 편하게 해도 되지? 뭐라고 했어? 피켓님, 뭐, 그동안 즐거웠고, 그간 감사했습니다.
응, 네.
피켓님, 고생하셨고요. 감사했습니다.
자이로 드롭 한 거 사과드립니다.
됐습니다.
자이언트 스윙 한 거 사과드립니다.
됐습니다.
견자희님 아바타로 이런 짓 저런 짓 하려고 한 거 사과드립니다. 견자희님 아바타로 바닥에 누워가지고 막 V자 하면서 그런 행동 하려고 했던 거 사과드릴게요.
네?
<laughs> 아니야?
네?
아, 이제 안다는 뜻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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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닌가?
그런 걸 하려고 하셨구나.
이게 아니었구나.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그동안 여러분들 피아노캣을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장난인 거 아시죠?
아이, 당연하죠.
그럼요.
몰라요, 그런 거.
내가 어떻게 아이님으로 바닥을 뒹굴고 가족 보행을 하고 누워가지고 V자 하고 막 그런 짓을 하겠습니까? 상식적으로.
네네. 뭐, 알겠습니다.
저 방송 계속할 수 있나요?
뭐, 그거는 뭐, 피아노캣님이 하시면 하시는 거죠. 수고하셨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통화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찝찝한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제가?
아니요. 이제 방송하러 가시죠?
네, 맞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제 그만 제 방송 보시고.
너 하는 거 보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하, 진짜 현실에서 그냥 자이언트 스윙 한 방이면 그냥 겨우 18행시 해보겠습니다. 그런 사람 안 됩니다. 아직 안 갔다고? 왜 안 가지? <laughs> 이상하다. 아니, 솔직히 재밌잖아요, 자이언트 스윙. 아니, 자이언트 스윙 어떻게 참음? 솔직히 잘 지었잖아. 나 어제 이거 생각하고 잠 못 잤다니까? 와, 나 드립력 개쩐다 하면서. 아니, 자이언트 스윙 어떻게 참음 이거.
제발 오늘은 튕기지 마라. 갔냐? 아직 있냐? 견자희. 감히 나를 시청자들 앞에서 그런 식으로 대하다니 복수할 테다.
아, 왜 그러실까, 진짜. 이해가 안 되네.
괜찮아. 못 봤을 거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조명 있는 대로 가볼까? 아무리 봐도 이거 유튜브에는 못 쓰겠는데.
와, 쩐다. 근데 왜 이렇게 잘 움직이냐? 한번 해볼까? 이런 방송입니다.
와, 이게 VR 최고 존엄이다.
다른 거도 써볼까?
아니, 내 캐릭터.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오, 이거 괜찮다. 그리고 선글라스도 완전 힙한데.
진짜 아이돌 같아. 음지기능만 아니면 크크. 의상 하에 좀 추가하면 유튜브에 쓸 수 있을.
그니까 한번 춤을 춰볼까? 가서.
형, 퍼블릭은 안 될 것 같아. 렉이 너무 심해.
아니, 시발. 아쉽네. 혹시 보이니? 이 정도는 괜찮아.
최고다 피켓형 유.
오늘 다시 보기는 없습니다.
俺に勝てると思うなよ。くらえ。猫パンチ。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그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고슴도치 아무것도 몰라.